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 날씨가 좀 참 맑네요. 오늘 그 봄벌 깨우기를 하는데 음, 벌통 바깥으로 좀 뭔가 이상한 기미가 있는 벌통이 있어요. 근데 보니까 쥐가 침범한 것 같은데, 아, 이 벌통 안이 따뜻하니까 쥐가 또 안으로 들어갔네요. 그래서 몇 통이 또 쥐 피해를 입은 벌통이 있는데 한번 어떤 상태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쥐가 왜 벌통으로 들어가죠? 아, 요 벌통인데요. 네. 쥐똥도 좀 보이고요. 네. 와우, 쥐가 여기 또아리를 튼 것처럼 여기 이 보온덮개도 다 갉아먹었네요. 와우, 이쪽에 청계포도 다 갉아먹고, 에이? 보온판 다, 보온판 다 갉아먹고, 또 바닥에 예, 소비도 갉아먹고, 또 보온판 찌꺼기, 이 급수기 사양기 안에 이 찌꺼기가 가득 차 있네요. 아이고, 벌들이 제대로 살아 있을라나요? 네, 여기도 막 이렇게 갉아먹은 흔적들이 보이고요. 네, 아우, 이렇게 다 갉아먹었네, 이렇게. 와, 밑에도, 네, 여기는 보온 덮개 막 갉아먹고, 벌들이 쥐가 막 갉아먹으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. 네. 벌이 별로 없네요. 거의 없네요. 네. 아, 여기 조금 뭉쳐 있긴 한데 이 정도 가지고는 <laughs> 살 수가 없죠. 네. 아이고, 네. 어쩔 수 없이 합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우선 뚜껑 덮어놓고 또 다른 통도 한번 확인을 하고 또 합봉 조치를 해야 됩니다. 여기는 완전히, 와, 여기 막 이렇게 다 갉아 먹었네요. 이거는 보온판이 아니고 스티로폼 같은데요. 어떤 현상이 나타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보온 덮개가 조금 상태가 좋지는 않네요. 와, 네, 이 완전히 구멍, 구멍 완전히 크게, 와, 예. 완전히 이게 뭐예요 이거? 와, <laughs> 진짜 황당하다. 여기는 이 그 프로폴리스망이 다 그냥 너덜, 너덜, 너덜너덜해졌습니다. 완전히 다 뚫려서. 네. 네. 응? 여기도 갉아 먹었는데, 어라? 네, 여기 밑에도 조금 꿀도 조금 갉아 먹었죠. 와우, 이게 뭐, 뭔, 웬, 뭔, 뭔 일입니까 이게? 네. 와, 꿀을 완전 이렇게 다 갉아 먹고 벌이 한 마리도 없네요. 벌통이 완전히 빵꾸가 났습니다. 빵꾸가. 네? 와, 저쪽에 보니까 구멍이 났네. 구멍이. 이렇게 해서 구멍. <laughs> 와, 완전히 벌통을 구멍을 내고 저쪽으로 들어온 건지 아니면 이 소문으로 들어와서 여길 다 갉아먹고, 야, 이런 건 또 처음 봅니다. 완전히 바닥을 이렇게 갉아먹고, 야, 벌도 다 없어지고, 와, 와, 아이고, <laughs> 완전히. 와, 지금 별로를 몇, 몇 년째 키우지만 이렇게 그, 이 쥐가, 쥐가 벌통 안을 들어가서 이렇게 아작내고 또 벌통을 이렇게 완전히 갉아먹고 다 구멍을 낸 건 생전 처음입니다. 야, 아무튼 이 봉장에 자주 오고 또 관리를 잘 했어야 되는데 다 그렇게 못한 제 탓이죠. 음, 지금 이게 그 쥐 피해를 입은 벌통이 한 여섯 통이 되는데요. 그 중에서 벌들이 완전히 소실된 게 지금 방금 전에 보신 거. 그 다음에 또 한 통은 벌이 조금 많이 약해졌죠. 그리고 그나마 나머지 네 통은 조금 이제 그, 이 그 보온판이랑 그다음에 소비만 좀 갉아먹고 다행히 벌은 조금, 아, 있는데, 와, 참, 아무튼 올해는 참 여러 가지 별일을 다 겪습니다.
음, 나머지 벌들 잘 또 키워서 어, 이제 쥐로 인해서 피해 입은 벌통 또 보존을 해야지 되겠죠. 손실을 보존해야 되겠죠. 우리 벌 키우시는 또 다른 이제 그 양봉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, 쥐가 이렇게 또 많은 피해를 일으킨다는 거를 또 한번 다시 새삼스럽게 이제 알게 됐고요. 어, 여러분들은 절대로 피해 없으시면 좋겠습니다. 게으르지 않게 <laughs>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또 다음에는 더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와, 완전 미치겠다.